오 년 전 이뤄진 교회 매각건을 둘러싸고 한국기독교장로회 서울노회와 담임 목사 간 대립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 서울 노원구 백사마을에 자리 잡았던 서울연탄은행이 재개발로 인해 용산구에 새 둥지를 틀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하며 교회 대면 예배를 금지하고 처벌한 데 대해 법원이 직권으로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했습니다. 설립 이십 주년을 맞이한 캄보디아 다일공동체가 지역사회 발전 등 공로를 인정받아 캄보디아 국왕으로부터 최고 훈장을 받았습니다. 완주 이서교회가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오 년 전 이뤄진 교회 매각건을 둘러싸고 한국기독교장로회 서울노회와 담임 목사 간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매각 전후 과정에 있어 교단 헌법을 지켰는지를 두고 대립이 격화하고 있는데요. 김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재 빈 건물만 남아있는 종로구 옥인동 서울교회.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자금을 보태며 헌신한 하와이 동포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하와이 한인 기독교 독립교회라는 이름으로 독립교회로 시작한 이 교회는 천구백육십사 년 한국기독교 장로회에 가입해 서울교회로 개명했습니다. 이후 옥인동 일대가 인왕산 근린공원 사업 부지에 포함되며 교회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서울시에 구십이억 원에 매각됐습니다. 소유권이 바뀐 지 오 년이 지난 현재 교단 노회와 당시 담임 목사 간 대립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노회 측은 담임 목사가 교단 헌법을 어겼다고 주장했습니다. 교회 현황조사에서 매각 후에도 옥인동 주소를 쓰며 마치 교회가 운영 중인 것처럼 노회를 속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는 담임 목사가 매각 대금을 횡령하기 위한 눈가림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는 재판국을 신설해 담임 목사 조사와 징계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서울시로 소유권 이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두 번씩 하는 노회가 있습니다. 사월과 시월에. 정기 노회는 그 교회 총대, 뭐 그 교회 주소가 다 나옵니다. 전화번호. 근데 거기에는 계속 이 매각돼서 없는 교회 주소로 해서 이, 삼 년간 계속 나왔어요.
취재진을 만난 담임 목사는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우선 서울교회는 천구백칠십이 년 자신의 아버지가 담임 목사로 부임했고 이후 이천팔 년부터는 자신이 세습해 운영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교회는 총회 유지재단에 등록돼 있지 않았고 감정평가 평균 금액으로 서울시에 수용됐다며 문제될 게 없다는 주장입니다. 또 매각 후 코로나와 기타 상황이 맞물려 이전이 늦어지며 기존 주소를 쓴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노회에 소상히 설명했지만 자신을 조사하고 징계하겠다는 것은 기본적인 재산권 침해라고 주장했습니다.
헌법을 어겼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갈 뿐더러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재산권에 대해서 그 상위기관이 아, 마음대로 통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좀 어, 문제가 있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매각 대금은 법인 통장에 그대로 예치해뒀었고 이전할 교회 건물을 매입하는 데 최근 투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회 매각 시기인 이천십구 년 기장 헌법에는 지교회의 재산은 노회 관리하에 보존하되 총회 유지재단에 등록해 보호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개정 과정을 거친 이천이십이 년 기장헌법 최신 개정판에는 지교회의 부동산을 매도, 교환, 소유권 변경 등을 하고자 하면 노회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사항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교단 헌법을 지켜 교회 매각을 했느냐 안 했느냐, 결국 개정된 헌법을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이번 갈등을 해결하는 데 실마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GOODTV 뉴스 김태용입니다.
서울 마지막 달동네 노원구 백사마을에서 이십 년 동안 자리 잡았던 서울 연탄은행이 재개발로 용산구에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밥상공동체 복지재단 연탄은행 설립자인 허기복 목사는 새 사옥을 기후환경 취약계층 전담기관으로 활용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둘, 하나! 서울 한복판 용산에 서울 연탄은행 사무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천사 년 서울 마지막 달동네 노원구 백사마을에 자리 잡았던 서울 연탄은행이 이십 년 만에 재개발로 인해 문을 닫게 되자 용산구에 새 둥지를 틀게 된 것입니다. 밥상공동체 복지재단 허기복 목사는 기후변화로 겨울엔 더 춥고 여름에는 더 더운 에너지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새 사무실을 기후환경 취약계층 전담기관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간 자원으로 기후환경 취약계층을 개원을 해서 동절기 또 하절기에 이분들한테 적절하게 지원하는 일들을 해서 국가가 못하는 틈새를 우리가 좀 시민운동으로 메꿔 가자. 기후환경 변화에 따른 취약계, 취약계층 전수조사를 저희가 해서 거기에 필요한 맞춤 서비스를 지원을 좀 하게 되고요. 정부나 또 지자체나 또 용산구에서 필요한 그런 것도 있을 때는 거꾸로 우리가 오히려 제시를 하는 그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용산구 국회의원을 포함한 지역 주민들은 연탄은행 사무실 개소를 두 팔 벌려 환영했습니다.
노원에서 반경 백리를 그리는 것보다 이게 용산에서 반경 백리를 그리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포함이 될 겁니다. 서로 이 힘을 합쳐서 우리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 우리 연탄은행을 비롯해서 다른 모든 좋은 분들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힘들이지 않고 정말 어려운 분들을 한 분이라도 줄이고 또 어려운 분들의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도움을 주시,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나눔 문화 확산의 중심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용산구 의회 의원 열세 명 모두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에너지 취약계층을 생각하고.
서울특별시 약사회는 연탄 만장을, 연탄은행 전국협회에서는 천만 원을 후원하며 새 사옥에서 펼쳐질 연탄은행의 행보를 응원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연탄은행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정혜리 배우는 연탄 후원이 취약계층에게 큰 힘이 된다며 취약계층 지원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네, 연탄은 늘 이렇게 힘든 곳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이 이 힘든 마음, 약간 우리가 숨을 가쁘고 올라왔던 그 마음이 어쩌면 연탄을 필요로 하는 분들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 층짜리 연탄은행 건물엔 휴게실, 역사관, 사무실, 무료급식실, 세탁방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공간은 이 층 무료급식실과 일 층 비타민 목욕탕. 이날 주최 측은 무료급식실에서 전국에서 모인 쪽방촌 주민과 보훈가족들에게 소고기 국밥을 대접했습니다. 일 층 비타민 목욕탕은 노원구에 있을 때보다 두 배 규모로 확장했습니다. 특히 이곳 비타민 목욕탕은 하루 최대 마흔 명의 어르신들이 사용 가능하며 주 사 회 운영됩니다. 밥상 공동체 연탄은행은 앞으로 목욕탕과 무료급식을 넘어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삶에 본격적으로 도움이 되는 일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하던 당시 교회 대면 예배를 금지하고 처벌한 것에 대해 법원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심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지법 고양지원 형사 일 단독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목사 A씨의 사건과 관련해 해당 법률의 위헌 법률 심판을 직권으로 제청했습니다. 법원은 이번 결정과 관련해 종교활동의 자유 중 예배 등의 종교의식을 거행한 것이 위반 행위라면 행정질서법을 부과하는 방법으로도 감염병 예방법의 입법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었다며 이 사건의 처벌 규정은 과다하게 국민의 기본권, 특히 그중에서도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A 목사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 일 교회에서 신도 오십여 명과 함께 대면 예배를 진행하는 등 다섯 번에 걸쳐 대면 예배를 해 고양시장의 집합 제한 및 금지 조치를 위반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하지만 법원이 직권으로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면서 사건 재판은 헌법재판소의 선고 전까지 중지됐습니다. 캄보디아 다일공동체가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아 캄보디아 국왕으로부터 최고 훈장을 받았습니다. 현지 시간 구 일 캄보디아 국가서열 이 위인 띠어 세이하 부총리는 시엠립에서 열린 캄보디아 다일 이십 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해 다일공동체 최일도 이사장과 캄보디아 다일 성미자 원장 등 총 여섯 명에게 훈장을 전달했습니다. 띠어 세이하 부총리는 캄보디아 다일 공동체가 지난 이십 년간 캄보디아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가난한 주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등 지역사회 발전과 번영을 위해 헌신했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최일도 이사장과 다일 공동체 관계자들은 전날 캄보디아 다일 이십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예배엔 캄보디아 다일을 통해 개척된 다섯 개 현지교회 성도 등 칠백여 명이 참석했고 총 아흔네 명의 성도에 대한 세례식이 진행됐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완주 이서교회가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완주 이서교회에서 열린 이번 예배에는 유희태 완주군수와 굿티비 정혜연 호남 전북본부장 등 교계 인사들과 성도들이 함께해 칠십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은혜 충만한 교회라는 주제로 설교에 나선 전북개혁신학원 학장 이경근 목사는 생화와 조화의 차이를 신앙생활에 빗대어 설명하며 조화 같은 가짜 신앙인이 아닌 생화 같은 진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를 만들자고 권면했습니다. 축사에 나선 유희태 완주군수는 믿음의 사역자들과의 인연에 대해 간증하며 삶을 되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됐다며 신앙의 체험을 설명했습니다.
정말 이 칠십 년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이렇게 복귀한 날이기도 하고, 매였던 종들이 풀려나고 또 아들들이 돌아오고 딸들이 안겨온다고 이사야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저희 교회가 이렇게 지난 역사 가운데서도 이제는 좀 선교적 교회, 복음적 교회로 좀 거듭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배 이후 교회 연역 발표와 예향 국악찬양 선교단의 축하 공연, 이서교회 원로 장로들의 공로패 증정이 이어졌고 필그림 합창단의 합창 공연도 열리며 은혜의 시간을 나눴습니다. 한편 완주 이서교회는 선교 지원, 지역 이주민과 다문화 가정 섬김, 지역 인재 양성 장학회 활동 등으로 교계와 지역사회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굿티비가 미디어 복음 사역의 일환으로 국내에 독점 제공하고 있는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의 상영회가 십일 일 여주 소망교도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상영회에는 수용자 삼백칠십 명이 참석했고 미리 준비된 아이스크림 간식도 나눠 먹으며 치유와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적을 믿는 소녀는 어린 소녀 사라의 믿음으로 연달아 기적이 일어나며 이를 통해 변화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영화 상영을 희망하는 기관은 굿티비로 문의하면 됩니다. 조지호 신임 경찰청장이 십이일 한국교회 총연합을 예방해 장종현 대표회장과 환담을 나눴습니다. 조 청장을 맞이한 장종현 대표회장은 국민 안전과 민생을 챙기는 일에 불철주야 앞장서는 경찰의 경의를 표한다며 국민을 위해 일하는 경찰들을 살뜰히 챙기는 청장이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조 청장은 현재 경찰이 가진 여건이 우리 사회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나 역할에 비해 미비한 것이 현실이라며 그럼에도 묵묵히 자기 역할을 다해 경찰이 제대로 평가받도록 하는 것이 본인의 역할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장 대표회장은 최근 대법원의 동성부부 건강보험 인정 판결로 우리 사회 동성애와 동성혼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며 한국교회가 오는 시월 개최하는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 큰 기도회에 대해 경찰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이 밖에 양측은 경목제도 활성화와 경찰 선교 확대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기독교계와 경찰 간 유대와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십이일 정치권이 제안한 여야 의정 협의체에 의료계 참여를 요청하며 의료개혁의 의료 현실을 생생하게 반영할 수 있도록 함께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 총리는 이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응급의료 종합상황 브리핑을 통해 정부는 의료계가 오해를 풀고 의료개혁의 파트너가 되어주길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대 정원과 정책 내용에 대해 의료계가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안을 주면 정부는 얼마든지 마음을 열고 논의할 준비가 돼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한 총리는 의료계가 대화 조건으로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도 증원 백지화를 요구하는 데 대해 이천이십오 년은 입시가 진행되고 있어 모집 요강을 바꾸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며 증원을 진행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경찰청 형사기동대는 삼십육 주 태아 낙태 사건과 관련해 수술을 집도한 의사가 따로 있었던 것을 확인해 입건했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날 수사를 진행하고 압수물과 의료진 진술을 분석한 결과 실제 집도의가 별도로 있어 특정하고 지난달 하순께 살인 혐의로 입건했다고 말했습니다. 집도의가 뒤늦게 파악된 이유에 대해서는 최초의 관계자들이 거짓으로 진술했다며 각 의료진의 진술을 분석한 뒤에 추가 조사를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집도의는 산부인과 전문의이며 다른 병원 소속의 의사로 집도의는 경찰 조사에서 수술한 사실을 인정했고 출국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통계청이 십이일 앞으로 십삼 년 뒤 전체 가구에서 일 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통계청이 이날 공개한 장래 가구 추계에 따르면 일 인 가구는 이천이십이 년 칠백삼십팔만에서 연평균 칠만 사천 가구가 증가해 이천오십이 년에는 구백육십이만까지 늘어납니다. 이천삼십칠 년에는 사십 점 일 퍼센트로 이 시점 이 인 가구인 삼십삼 퍼센트를 합치면 네 집 가운데 세 집꼴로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셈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일 인 가구 비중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며 전체 일 인 가구의 절반 이상이 노인 가구가 될 전망입니다. 중국 축구협회가 손준호에 대한 영구제명 징계 내용을 국제축구연맹에 통지했습니다. 중국 축구협회는 전날 대한축구협회에 보낸 공문에서 손준호에 대한 영구제명 징계를 피파와 아시아축구연맹에 보고했다. 향후 조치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피파가 징계위원회를 열어 중국 축구협회의 징계 내용을 검토한 뒤 각 회원국에 손준호의 징계 내용을 전달하면 손준호는 어느 국가에서도 축구선수로 뛸 수 없게 됩니다. 한편 십일 중국 축구협회가 손준호에 대해 승부조작 혐의로 영구 제명을 징계하자 손준호 측은 십일일 기자회견을 열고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일본 정부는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십 분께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으며 이 미사일들이 자국 배타적 경제수역 바깥쪽 해상에 낙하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등에 따르면 방위성은 미사일 가운데 적어도 두 발은 최고 고도가 약 백 킬로미터, 비행거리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관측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기하라 미노루 방위상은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라면서 단연코 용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탄도미사일 발사가 국민 안전에 관한 중대한 문제라는 점에서 북한에 엄중하게 항의하고 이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현지 시간 십일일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와 요르단강 서안지구 곳곳을 공격해 유엔 직원을 포함해 마흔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에이피통신 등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이날 가자지구 중부 누세라이트 난민촌에 있는 유엔의 알자우니 예비소년학교와 인근에 두 차례 공습을 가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어린이 두 명과 여성 한 명을 포함해 열네 명이 사망하고 최소 열여덟 명이 다쳤다고 가자지구 병원 관계자 등이 전했습니다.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는 이번 공습으로 직원 여섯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간 십 일 카멀라 해리스 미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격돌한 미국 대선 후보 티비 토론 이후 두 후보의 지지율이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이 십일 일까지 전국에서 근래 실시된 백칠십칠 개 여론조사 결과를 종합한 바에 따르면 해리스 부통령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의 평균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승부를 가를 경합주는 더 혼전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지난 삼에서 육 일 미 씨비에스 방송이 여론조사기관 유거브와 함께 경합주를 상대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오차 범위가 일에서 이 퍼센트포인트 차를 보였으며 펜실베니아에선 동률을 나타냈습니다. 나이지리아 동북부 보르노주에서 댐이 무너지면서 홍수가 나 최소 서른 명이 숨졌다고 에이에프피통신과 현지 일간지 뱅가드가 현지 시간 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국가비상관리청에 따르면 전날 보르노주 응가따 강에 있는 알라우댐의 붕괴로 주도 마이두구리시의 사십 퍼센트가 물에 잠겼습니다. 만조 에제키엘 국가비상관리청 대변인은 홍수로 최소 서른 명이 숨지고 사십만 명 넘게 대피했다고 전했습니다. 삼십 년 전에도 무너진 적이 있는 이 댐은 최근 비정상적으로 많이 내린 비로 최대 저수 용량을 채우고 있었다고 에이피통신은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내일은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충청과 전북에 최대 이십 밀리미터, 남부와 제주에 최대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구 도, 강릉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 삼십사 도, 부산 삼십이 도, 제주도 삼십이 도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법원이 코로나 팬데믹 당시 정부가 교회 대면 예배를 금지하고 처벌한 것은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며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했습니다. 당시 종교활동을 형사처벌한 것은 과잉 금지 원칙에 위배된다고 판단한 건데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바른 판단으로 이어져 기독교의 본질을 지킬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